수많은 축구 팬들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질문이 있다. 손흥민은 아직 토트넘에서 행복할까? ESPN은 최근 22분짜리 특집 방송을 통해 단순히 손흥민을 향한 영국 언론의 부당한 비판에 반박하는 것뿐만 아니라 충격적인 시나리오를 제시했다. 모하메드 살라가 리버풀을 떠날 경우 손흥민이 그의 완벽한 대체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ESPN의 강력한 반박, 손흥민이 받는 불공정한 대우. 영국 언론이 손흥민의 경기력을 집요하게 비판하는 가운데 ESPN은 정반대의 접근을 취했다. 그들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손흥민이 현재 처한 불공정한 상황을 낱낱이 파헤쳤다. 손흥민이 불공정한 대우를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손흥민은 현재 팀 전술상 수비 부담을 지나치게 짊어지고 있으며 그가 가진 최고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지 않고 있다. ESPN은 이를 리버풀과 비교하며 지적했다. 리버풀은 살라가 공격에서 최상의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전술적으로 완벽한 지원 체계를 구축했다. 반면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같은 배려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살라와 손흥민, 다른 운명, 같은 클래스. ESPN은 하나의 흥미로운 가정을 던졌다. 만약 살라가 토트넘에서 뛴다면 그는 지금처럼 엄청난 득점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 반대로 손흥민이 리버풀에서 뛰고 맥알리스터나 소보슬라이 같은 창의적인 미드필더들의 지원을 받는다면 살라보다 더 많은 골을 넣을 가능성은 없을까? 이 질문은 영국 축구 팬들에게도 충격을 주었다. 동료 선수들의 차이가 만든 극명한 차이, 리버풀은 살라를 위한 전술을 짜고 있다. 살라는 리그 최고의 풀백 중 한 명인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의 정교한 크로스와 패스를 지속적으로 공급받는다. 과거에는 피르미누와 마네와 함께 삼각편대를 이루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기회를 얻었다. 현재는 누녜스와 조타가 살라를 위한 전술의 중심에 있다. 반면 토트넘에서 손흥민은 너무나 외로운 존재가 되어버렸다. 해리 케인이 떠난 이후 그는 최고의 파트너를 잃었다. 과거 손흥민과 케인은 찰떡 호흡을 자랑하며 서로에게 최적의 기회를 만들어줬다. 하지만 현재 토트넘에서 창의적인 패스를 넣어줄 제임스 메디슨마저 부상으로 자주 결장하면서 손흥민은 안정적인 패스 공급을 받기 어려운 상황이다. 게다가 토트넘은 피르미누처럼 손흥민을 위한 벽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전형적인 타겟형 공격수가 없다. 또한 경기 스타일도 다르다. 리버풀은 주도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상대 진영에서 플레이하는 시간이 많다. 반면 토트넘은 아직 안정적인 전술을 확립하지 못한 상태다. 손흥민은 살라처럼 편하게 패스를 기다리며 공격을 전개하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공을 얻기 위해 중원까지 내려와야 하는 처지다. 우승 경력과 커리어 차이, 살라와 손흥민의 운명을 가른 요소. 살라. 영광으로 가득한 커리어. 살라는 2017년 리버풀에 합류한 이후 프리미어리그 2019년, 챔피언스리그 2008년, AA컵, 카라바오컵, FIFA 클럽 월드컵, UEFA 슈퍼컵 등 수많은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 게다가 그는 세 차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르며 리버풀의 전설적인 공격수로 자리매김했다. 손흥민, 보상받지 못한 헌신. 손흥민은 수년간 토트넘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였지만 단 하나의 주요 우승 트로피도 얻지 못했다. 가장 인상적인 업적은 2018-19 시즌 토트넘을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이끌었지만 그 결승전에서 리버풀에게 패배했다. 2021년 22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르며 아시아 선수로서 역사적인 기록을 세웠지만 팀 단위의 우승컵은 여전히 손에 닿지 않고 있다. 같은 클래스, 하지만 다른 운명. 살라와 손흥민은 모두 세계 최고의 공격수이지만 살라는 완벽한 시스템 속에서 지원을 받으며 커리어를 쌓았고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홀로 팀을 짊어지며 고군분투하고 있다. 개인 기량, 스피드, 득점력에서는 손흥민이 살라에 뒤지지 않지만 그를 폭발적으로 성장시켜줄 환경이 부족하다는 점이 큰 차이를 만들었다. 한국 팬들의 반응은? 한국 팬들은 단순히 손흥민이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그가 행복하게 축구를 즐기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다. 우리는 그저 손흥민이 다시 웃는 모습을 보고 싶다. 토트넘은 더 이상 손흥민을 위한 팀이 아니다. 그는 자신을 제대로 빛낼 수 있는 팀에서 뛰어야 한다. 리버풀이야말로 손흥민에게 딱 맞는 팀이다. 마음껏 뛰면서 우승도 노릴 수 있을 것. 한국 팬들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니다. 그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아들이며 그가 힘겨운 싸움을 홀로 이어가는 모습에 팬들은 안타까움을 느낀다. 손흥민이 국민적인 존재가 된 이유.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 그 이상이다. 그는 아시아 역사상 가장 성공한 프리미어리그 선수이며 한국 대표팀의 주장으로서 자국 축구의 상징적인 존재다. 그는 성실함과 겸손함의 아이콘이다. 한국 팬들이 손흥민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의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항상 최선을 다하고 팀을 위해 헌신하는 태도 때문이다. 승패와 상관없이 끝까지 뛰는 모습은 모든 세대에게 감동을 준다. 그의 경기에서 나온 역사적인 순간들은 그를 전설로 만들었다. 번리전에서 넣은 푸스카스상골, 2022 월드컵에서 한국을 16강으로 이끈 활약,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흘린 눈물 등 모든 장면이 축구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축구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아디다스, 삼성 등 글로벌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고 있다. 그의 존재는 스포츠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리버풀, 손흥민의 미완성된 꿈을 이룰 해답인가? 축구는 단순한 트로피 경쟁이 아니다. 그것은 유산 레거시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다. 그리고 손흥민이 진정한 전설로 남고 싶다면 리버풀 같은 명문 클럽에서 빛나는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것이 그의 이름을 영원히 남길 것이다.
리버풀 유니폼을 입은 손흥민, 전 세계가 열광할 장면 상상해보라. 손흥민이 리버풀의 붉은 유니폼을 입고 안필드에서 질주하는 모습을, 수만 명의 팬들이 그의 이름을 외치며 함성을 지르는 광경, 그의 특기인 폭발적인 스피드와 예리한 감아차기가 프리미어리그를 뒤흔드는 순간, 손흥민의 리버풀 데뷔전은 시청률 신기록을 세울 것이고 등번호 7번이 새겨진 그의 유니폼은 전 세계에서 완판될 것이다. 그리고 그가 챔피언스리그에서 첫 골을 터뜨리는 순간 대한민국 전체가 환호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이적이 아니다. 이것은 혁명이다. 하지만 정말 손흥민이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이다. 과연 손흥민이 리버풀에서 기대만큼 성공할 수 있을까? 그 답은 이미 그의 커리어에서 증명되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100골 이상을 기록한 최초의 아시아 선수다. 2021년 22 시즌 단 한 개의 페널티킥 없이 23골을 넣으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적 골든 부트에 올랐다. 최근 몇 년간 토트넘 선수 중 유일하게 FIFA FIFP로 월드 베스트 7 후보에 이름을 올렸다. 챔피언스리그에서 56경기 14골을 기록하며 특히 2019년 맨체스터 시티와의 8강전에서 멀티골을 쏘며 팀을 준결승으로 이끌었다. 이 수치들은 손흥민이 단순한 기대주가 아니라 이미 월드 클래스 공격수라는 것을 증명한다. 그리고 리버풀처럼 체계적인 지원을 받는 팀에서 뛴다면 그는 살라 못지않은 활약을 펼칠 가능성이 크다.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일 수도 있다. 하지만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손흥민은 여전히 최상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지만 어느덧 31세에 접어들었다. 선수의 전성기는 영원하지 않으며 이제는 우승 트로피를 목표로 할 시기다. 토트넘이 변하기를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더 큰 도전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그 결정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스타 선수들의 사례에서 배우다. 에덴 아자르. 세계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이었지만 30대 이후 부상과 체력 저하로 인해 레알 마드리드에서 기대만큼 활약하지 못했다. 페르난도 토레스. 리버풀을 떠난 후 절정의 경기력을 유지하지 못했고 첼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예전의 위용을 되찾지 못했다. 알렉시스 산체스. 아스널 시절 리그를 지배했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 후 급격히 하락했다. 메수트 외질. 창의적인 미드필더로 프리미어리그를 주름잡았지만 30대 이후 동기부여 부족과 전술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다. 이 선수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교훈은 분명하다. 너무 오래 기다리면 아무리 뛰어난 선수라도 전성기를 놓칠 수 있다. 손흥민은 아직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지금이야말로 역사에 이름을 남기기 위한 최적의 타이밍이다. 손흥민은 10년 동안 토트넘에 충성을 다했다. 그는 클럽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고 수많은 명장면을 만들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더 큰 무대에서 도전할 자격이 있다.
위대한 선수는 단순히 한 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커리어를 증명할 수 있는 무대를 찾아야 한다. 손흥민, 이제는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일 때다. 손흥민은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이다. 하지만 레전드로 남기 위해서는 우승 트로피가 필요하다. 커리어의 중요한 순간마다 과감한 결단이 필요했듯 지금이야말로 손흥민이 가장 큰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다. 리버풀 이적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다. 그것은 손흥민에게 완벽한 기회다. 리버풀에서 그는 자신에게 최적화된 전술 시스템 안에서 뛰게 될 것이고 수준 높은 팀원들과 함께할 것이며 마침내 우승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환경을 갖추게 될 것이다. 팬들은 언제나 손흥민과 함께할 것이다. 손흥민이 어느 팀에서 뛰든 수백만 명의 한국 팬들은 변함없이 그를 응원할 것이다. 우리는 그의 고난을 함께했고 그의 기쁨을 함께 나누었다. 그리고 그가 새로운 길을 선택한다면 우리는 그를 계속 지지할 것이며 그의 성공을 함께 축하할 것이다. 손흥민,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 위대한 순간들이 여전히 그를 기다리고 있다.